안녕하세요, 홀더님들 반갑습니다. 자, 오늘 저희 같이 살펴볼 종목 바로 쑨 되겠습니다. 자, 이 종목이 홀더님들 너무나 오랜 시간 동안 홀더님들 좀 괴롭히고 있는데요. 오늘의 이 자리 있죠. 너무나 중요한 자리입니다. 자, 이 자리에서 이제부터 엄청난 변화가 시작이 될 거기 때문에 저희 계좌 살릴 수 있는 이런 패턴이 앞으로 눈앞에 펼쳐질 거예요. 제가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는 이유가 제가 그냥 던지는 게 아니라 홀더님들, 저는 항상 철저하게 일정 기반으로 모든 걸 안내를 좀 드리고 있죠. 이번에도 쑨의 스케줄표 제가 좀 같이 전달을 드릴 건데, 자, 엄청난 일정이 좀 떠줬습니다. 보시면은 락업 해제뿐만 아니라 토큰 소각이라고 하는 일정이 같이 떠줬죠. 두 가지가 이렇게 겹으로 같이 떠주는 경우가 실제로 코인판에서 흔치가 않습니다. 일 년에 뭐 한 번 나올까 말까 한 엄청난 호재인데, 자, 이게 뭐를 의미를 하느냐면요. 홀더님들 그냥 이 두 가지가 떴다라고 하는 건 다른 종목에서도 이제 뜨게 되면 어떻게 생각해 주셔야 되냐면, 얘네가 무조건 끌어올리겠다라고 선전포고를 했구나. 얘네 작전 패턴이 완성이 됐구나 라고 이해를 해 주시면 돼요. 자, 그래서 앞으로 위쪽을 향한 강한 슈팅이 나올 거고 두 가지가 같이 떠줬기 때문에 올릴 수밖에 없는 굉장히 좋은 환경이 조성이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세력도 이번 일정 엄청나게 이용을 해 먹을 겁니다. 저희도 뒤처지면 안 되겠죠. 미리미리 이 일정을 알아야 타이밍을 잡고 좋은 자리에서 홀더님들 다 들어가고 나가고를 잘해 주셔야 여러분들 성적 갖고 나갈 수 있기 때문에 제가 지금부터 설명 조금 더 꼼꼼하게 해 드릴게요. 자, 먼저 락업 해제 앞두고 한번 인위적으로 이렇게 슈팅 한번 만들죠. 인위적으로 만든다라는 게 힌트인데요. 홀더님들 이거 보시고 자, 들어가시면 안 돼요. 제가 그 전에 안전하게 진입 잘 할 수 있는 자리 만들어 드릴 겁니다. 알려드릴 겁니다. 이럴 때 들어가셔야 평단 조정이 되는데 아마 대부분 이런 인위적인 슈팅을 보시고서 많이들 들어가시겠죠. 자, 이거는 홀더님들에게 좋은 일을 해드리려고 세력들이 부르는 게 아니라 미끼를 던지는 겁니다. 이때쯤 되면 이제 자금이 필요하기 때문에 개미 자금 연료 삼아서 쭉쭉쭉 끌고 올라가 주고요. 그래놓고 본인들은 남들 모르게 유유히 빠져나가죠. 자, 그래서 홀더님들 고점 달했을 때 매도하시려고 해도 받아줄 사람이 있나요? 없죠. 그래서 홀더님들이 계속 고점에 물려버리셨던 겁니다. 그런데 이거는 사실상 뉴스만 보시거나 차트만 보신 분들이라면 이때 들어가실 수밖에 없고, 얘네가 정말 남모르게 빠져나가기 때문에 홀더님들이 타이밍 잡기가 너무 어려우실 겁니다. 그래서 제가 모든 자리는 잡아드릴 건데요. 세력들의 이런 파동이 절대로 우연히 우연히 벌어지는 건 하나도 없는 거 알고 계시죠? 모든 거 다 꼼꼼하게 계획해놓고 움직입니다. 목표라고 있는 고점이 있고요. 빠져나가는 디데이 당연히 정해져 있죠. 게다가 개미 털기 시작하는 변곡점도 다 정해놓고 움직인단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이 두 가지 가격과 함께 날짜에 맞춘 우리를 위한 안전한 타점 제가 알려드릴 겁니다. 모든 거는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일정을 기반으로 다 잡아드리고 있기 때문에 이번에도 제가 수급 흐름과 그 외 종합적으로 검토해야 될 거 싹 다 가지고 와서 우리 홀더님들을 위한 실전 대응 타점 준비를 좀 해놨습니다. 그래서 홀더님들 이거 받아가신 뒤에 앱 켜시고 예약 걸어놔 주시면 좋고요. 제가 락업 해제 문서 원본까지 같이 보내드릴 거예요.
여기에는 락업 해제 날짜 나와져 있기 때문에 홀더님들도 자, 얼마큼 내가 더 버텨야지 이런 일정 나타날지 계산 가능하시죠. 그런데 일이 벌어지고 난 후에 들어가면 안 되기 때문에 타점 잡아드리니까 자, 이 두 가지 요소 같이 이용하셔서 안전하게 나가보시면 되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어, 이 정보 어디로 받을 수 있는지 이제 궁금하실 텐데요. 위쪽에 제가 개인 핸드폰 번호 하나 띄워놔 드렸습니다. 이거 진짜 제 개인 핸드폰 번호이기 때문에 홀더님들 꼭 정보 필요하신 분들만 연락 부탁드리겠고요. 숫자 일 번 쑨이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순차적으로 답장 좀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게다가 오늘 제가 보너스로다가 또 한 가지 기분 좋은 소식 전달을 해드릴 건데 오전에 이미 한 차례 문자를 보내놨긴 했지만 제가 또 오후에 보내드릴 겁니다. 드림코인의 꿈처럼 찍히는 수익이라고 해서 이번에 육십팔 퍼센트짜리 제가 전달을 좀 해드릴 거예요. 지금은 종목명 이렇게 가려놨지만 홀더님들 이쪽으로 연락 주시면 어떤 종목인지 진입 탈출은 어떻게 해야 되는지 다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길어야 십 일 동안만 갖고 계시면 육십팔 퍼센트 수익 내실 수 있는 종목 제가 같이 전달해 드릴 테니까요. 쑨 홀더님들 오늘 쑨뿐만 아니라 보너스 종목까지 같이 정보 받아가시면 되겠습니다. 참고로 여러분들 제가 조금 더 편하게 저한테 연락 주실 수 있도록 더보기란 보시면 이런 링크 하나 보이실 거예요. 이거 클릭해 주시면 모바일로 시청 시에는 이렇게 바로 문자 창으로 연결이 되니까 여기에 여러분들 궁금하신 내용, 종목 내용만 적어주신 뒤에 문자 전송만 해주시면 되고요. 자, 그리고 또 노트북이나 이제 피씨로 시청하고 계시는 분들 계시죠. 그분들의 경우에도 똑같이 링크 클릭을 해주시면 다음과 같은 창으로 넘어갑니다. 여기에도 역시나 여러분들 저한테 편하게 컨택하실 수 있도록 제가 모든 내용 다 넣어놨으니까요. 원하시는 항목 있으시면 자유롭게 중복 체크해 주셔도 됩니다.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 초대하고 그리고 또 답장 드릴 수 있도록 연락처 남겨주신 뒤에 제출 버튼만 눌러주시면은요, 더 편하게 컨택을 해 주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제가 또 소통방을 운영을 하고 있는데요. 들어오시게 되면 제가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언제 진입을 하셔야 되고 언제 나가셔야 되는지 자, 이런 설명들 바로바로 해드리고 있습니다. 게다가 여러분들 여러 곳을 다 찾아보시지 않고 이곳으로 들어오시면 제가 주요 지표라든지 모든 거 핵심적인 내용 다 알려드리고 있고요. 자, 그리고 저희가 굉장히 지금 좋은 분위기 속에서 이런 대화가 오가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분명한 건 즐거운 대화 안에서 좋은 성적 걷어가실 수 있다라는 겁니다. 지금까지는 아마 혼자서 좀 고군분투하고 힘들으셨을 텐데 여기 들어오셔서 여러분들 이제는 고민이라던가 모든 내용 저희와 같이 좀 나눠주시고요. 저희들과 함께 해주시면 좋은 성적 걷어가실 수 있으시겠습니다.